시트잖아. 한이가 이쪽으로 어, 해야 되지 않을까? 자, 에이야. 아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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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아빠, 놀러 와, 놀러 와. 가만 있어. 음, 유모차 실는 거 한번 찍어줘. 이쪽으로 가서 유모차 실리는 걸 찍어줘. 자, 지는 것도 하고.
오백 미터 앞에 시속 삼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이름이 뭐지?
응. 어, 백구랑 저랑.
네이처독?
음. 앉아. 거기 앉아. 거기 앉아. 거기 앉아.
어? 이따 올 거야 다시.
안 되지.
응.
엄마가 어디 가는 거니까 하잖아.
어.
그리고 재밌다. 것도 아니고 내가 얘를 계속 여기서
다시 돌아가자. 힘들어, 오구야. 오구야, 여긴 no kids zone이래. 바꾸, 김치, 엄마야.
자.
야, 너 뭐, 너무 많이 먹으면 차에다 오줌 싸면. 어구, 야. 어구. 안녕. <laughs> 귀엽게 생겼다, 너. 오구야. 오구. 이리 와. 어, 이리 와. 이리 와, 오구야.
애 둘이 친한가 봐.
그러니까. 아들. 아들, 잠깐 유모차에 좀. 응? 안녕. 헤헤헤. 웃자. 오구. 세상. 김덕구. <laughs> 여기 남양주에 위치한 프렌치불독 스토리 푸블스라는 애견 카페에 지금 왔습니다.
비 온다 그러더니 날씨가 너무 좋아서 내일은 진짜 비가 올 것 같고요. 오늘 나왔습니다. 오구랑 덕구 프렌치불독 두 마리를 키우고 저기 있는 이트론 스포트백 차량을 리뷰하고 있는 이트로너라고 합니다. 강아지 리뷰 좀 더 할게요. 예, 오구 힘들어. 선이랑 two shot?
내가 가져올게.
응? 세상. 기저귀 갈기 참 힘들어, 선아. <laughs> 다 됐어, 아들. 음, 짜증은 짜증은. 이렇게 하면 또 아무 일도 없었다 할 거면서. 세산. 응? 네, 세산. 아무 일도 없었지? <laughs> 트렁크까지만 닫을게, 쓰라.
차가 엄청 많아졌네, 갑자기.
음. 혹시 저기 애기 기저귀 갈 공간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주세요.